합니다. 자, 파이널. 자, 이방카 선두. 자, 깍두기 선수 역전 가능합니다. 네, 토요일, 일요일 오후 4시에 기본킷 대회합니다. 이렇게 상품. 삐까번쩍, 삐까번쩍. 오늘 13분 참여하셨고요. 일상하기 좋은 날입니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검차하면서 차량, 우리 일요일 기본 키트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한번 설명 한번 할게요. 네, 오늘 기본 키트은 자, 폴리카보네이트 body는 안 됩니다. 일요일 날. 그리고 알루미늄 휠 있나? 쫙 알루미늄 휠 없네요. 이런 크롬은 상관이 없는데 알루미늄 휠은 금지고, 그리고 모터는 130 기본 모터, 기본 모터 회색 이 모터입니다. 그리고 롤러는 원래 거 그대로 이렇게 끼셔야 되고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차하면서. 자, 롤러, 네, 모터. 핵심은 롤러 모터, 그죠? 네, 롤러 모터.
같이 확인.
네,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VZ. 근데 카울은 끼워지면 다른 걸로 바꿔도 돼. 이렇게 보이죠? 앙드레 잘레스. 앙드레 잘레스의
곤잘레스가 아닌 앙드레.
Grasshopper 경운기. 야, 이거 디스크와 소경. 귀엽습니다. 그죠?
그마마.
자, 오늘 데스매치로 진행하겠습니다. 살아남던지 완주하던지 대결하겠습니다. 자, 스위처. 자, 4라운드 중에 첫 라운드입니다. 챔피언 깍두기 곤자르 출발. 자, 출발하시면 1번, 2번, 3번 레인 하시고 바깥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차량 2대 이탈. 자, 한 대 남은 차 승리입니다. 자, 누구죠? 지현이 승리. 자, 이렇게 살아남은 차가 더 가겠습니다. 이방카 지현파 정진규 출발했습니다. 자, 1번, 2번 레인 굴리신 분들 바깥으로 나와주세요. 자, 한 대 이탈했고요. 네, 정진규 선수 선두입니다. 정진규, 경운기. 아, 뒤에는, 아이고, <laughs> 이탈. 자, 마지막 바퀴 돌고 있는 이방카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정현, 지우 준비. 출발입니다. 자, 푸른 아빠님 검은색, 그리고 정현 선수 3등이고요. 아이, 정현 선수, 지우 두 분 이탈, 푸아 선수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쇼, 어서오세요. 자, 출발입니다. 자, 김창식. 자, 이제 가훈아 뒤로 나와줄래? 네, 뒤로 나오면 차도 잘 보여. 자, 푸른 선수, 그리고 김창식 두 분. 자, 치열합니다. 현재 두 번째 바퀴. 야, 이거 왜 이탈 안 하죠? 박가훈 선수 3등이고요. 자, 푸른 김창식 빠릅니다. 와, 파이널! 자, 마지막 바퀴.
왜 이탈 안 하지? <laughs> 자, 들어옵니다. 자, 승리는 누구죠? 자, 3번에 푸른. 드셔? 자, 시그널 주목. 자, 스타트 뒤에서 출발입니다. 자, 여기 보시고요. 출발했습니다. 자, 똥냥 선수, 쿠마몬, 강건우, 방금 만든 뜨끈뜨끈한 에어로 아바테. 차량이 스위치를 덜 켰나요? 멈췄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똥냥 선수 승리로 마무리합니다. 준비. 자, 출발. 아들과 아들, 그리고 푸른 아빠님 이렇게 세 명이 대결인데, 이런 경우에는 푸른 아빠님이 이긴 경우가 많아요. 아들 가족 파괴범. 가족 파괴범이 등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우, 제 말이 시간 됐네요. 잘 갑니다. 자, 푸른 아빠님 선두. 자, 칭찬하겠습니다. 잘 가네요. 아, 푸른 아빠님 엄청납니다. 미쳤습니다. 자, 엄청난 점프. 아, <laughs> 견뎌내네요. 아, 들어오나요? 야, 가족 파괴범. 야. 자, 시그널 주목 출발. 자, 푸른 선수, 푸른 아빠랑 대결을 할지 아니면 똥냥님께서. 자, 여전히 오늘 데스매치입니다. 결승전, 최전, 오! 똥냥 승리 축하합니다. 먹으려고. 자, 출발입니다. 또 해먹기 좋습니다. 그래도 노력의 결과라고 저는, 예, 이쁘게 포장해 보겠습니다. 자, 노력의 결과. 자, 푸른 아빠님 엄청납니다. 야, 이 도핑 테스트 해야 돼. 기본 모터 맞아? 자, 엄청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바퀴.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 항상. 잘 가다가 <laughs> 마지막 바퀴 때 이탈한 경우가 많으셔서 내가 그런 기억이 많이 납니다. 자, 이제부터 불안하죠? 자, 파이, 오! 또 이겼나? 푸른 아빠님 승리 축하합니다. 자, 강건우, 이방카, 지우 아빠님 준비. 출발입니다. 건우야, 뒤로 나오죠. 자, 지우 아빠 이방카님 지금 1등, 2등 다투고 있고요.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이제 절반 끝났네요. 자, 이방카 선두. 아, 지금 아쉽게도 강건우 선수 이탈. 또 왜 잡으셨죠? 다 돌았나요? 다 돌았다고요? 승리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우 아빠 승리. <laughs> 시간을 주고 그대로 챔피언 정진규 준비. 출발. 자, 권자루 선두. 정진규 2등, 권자루 정진규 그렇게 챔피언 순으로 자, 통과했습니다. 자, 두 번째 점프. 아, 사실 점프 권자루. 저 정진규 살아났습니다. 권자루 이탈. 자, 1등 바뀌었습니다. 오, 지금 <laughs> 핸드 스핀 중. 정진규. 아, 이탈. 자, 뒤에서 이탈한 누적 챔피언 승리. 주목 3, 2, 1. 자, 출발했습니다. 자, 푸른 선수 선두, 김창식 2등. 푸른 이탈. <laughs> 잡아야 돼, 너 잡아야 돼. 아, 미안하다. 김창식 이탈. 이렇게 되면은 똥냥 승리입니다. 출발입니다.
자, 박가운 선수 선두, 가운 선수가 더 빠르고요. 더 빠릅니다. 드디어 이탈 한 번 했으면 살아남습니다. 자, 박가운 섀도우 샤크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아! 이탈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승리는 지우 선수죠. 1번 정현, 3번 깍두기 출발입니다. 정현 선수 이탈. 아, 이거 아쉽습니다. 자, 깍두기 선수 승리 잡으세요. 뭐 뚱냥 챔피언 지우 아빠님, 챔피언 선수 부정 출발. 자, 다시 하겠습니다. 진정하시고, 침착하시고, 진정하시고, 준비 3, 2. 자, 챔피언 선수 빠르게 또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자, 뚱냥 지우 아빠님께서 역전했고요. 야, 두 대 이탈. 챔피언 승리 축하합니다. 자, 준비 출발입니다. 자, 지우 선수 빨간색, 아, 지우 선수 좋아하는 차량이군요. 이거 DCR로 자주 나옵니다. 아, 지우 아쉽네요. 깍두기 선수 승리입니다. 입니다. 결승은 완주하셔야 돼요. 똑같은 차네요. 자, 준비 시작. 자, 사장님들 그리고 챔피언 선수 시그널 주고 출발입니다. 자, 완주 기준이고요. 완주 못하면 재대결하겠습니다. 네. 참가 인원이 한 뭐 20, 30명 되시면은 좀 참가하기는 힘든데, 이게 좀 사실 상대적으로 얼마 안 될 때는 사장님도 달리고 싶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사장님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김옥희 사장님을 이겨라. 사장님을 이겨라. 하지만 <laughs> 지우 <laughs> 자, 사장님 최종 준결승 진출. 스위쇼 지우 아빠 곤자르 동양 출발입니다. 자, 곤자르 하얀색 차량으로 이탈입니다. 아, 꽂혔고요. 지우 아빠 승리입니다. 한 대 이탈, 한 대 꽂히고, 야, 표창인자 굿바이게임. 자, 우리 지우 선수께서 부정 출발 39회 지금 달성하셨고요. 자, 김창식 선수가 선두. 아, 야, 정현 선수 아쉽습니다. 김창식 선두, 그 다음에 지우 선수가 따라가는 중입니다. 자, 카울을 좀 낮은 걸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바꿔서. 자, 김창식 잘 가네요. 자, 승리하기 직전입니다. 승리는 스위션! 시선을 주고 출발입니다. 가온아 뒤로 나와. 가온아 뒤로 나와줘. 그렇지. 자, 선두는 자, 정진규, 2등은 챔피언, 3등은 박가온, 강건우. 지금 리어가 걸렸지만 살아나왔고요. 자, 파이널 랩 정진규 선수 동심 파괴하기 직전입니다. 자, 동심 파괴. 본인의 동심을 지키고 어린 친구들의 동심을 파괴 성공하셨습니다. 자, 출발! 자, 한 번만 이기시면 됩니다. 한 번만 이기시면. 네. 아, 요거 이기고 또 한 번만 더 이기면은 최종 준결승 올라갑니다.
자, 푸른 선수 선두, 푸른 이방카 바꿔. 자, 푸른 이방카. 푸른 선수 왜 이렇게 빠르죠? 자, 점프도 낮습니다. 푸른 이방카! <laughs> Twerking! 자, twerking 시전하고 계시고요. 자, 이방카 선수와 가까운 선수 남았습니다. 이방카 승리 축하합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김창식 선수 오늘 좋아 보이던데요. 지우 아빠님 더 빠르네요. 더 빠릅니다. 지우 아빠님 선두. 자, 김창식 2등. 자, 김창식 선수 이 코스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 지금 이탈할 뻔 역전했습니다. 자, 김창식 선수 역전. 자, 하지만 지우 아빠님도 지금 속도도 괜찮습니다. 야, 레인보우 남았었군요. 아, 레인보우에서! 자, 벽을 타면서 승리는 지우 아빠. 와, 역전 준비. 자, 출발입니다. 자, 이분들 지금 이탈을 안 합니다. 네, 이탈을 안 해요. 네, 절벽을 참으신 것 같습니다. 자, 이탈하냐, 이탈 안 하냐. 그걸 떠나서 지금 속도 대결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정진규 선수가 더 빠릅니다. 현재 두 번째 바퀴 통과하기 직전 통과했습니다. 자, 이방카 선수 힘내고 있지만 정진규 선수가 더 빠르네요, 지금은. 자, 정진규. 자, 축하합니다. 승리. 정진규, 그리고 지우 아빠님이 결승할게요. 3라운드 결승입니다. 정진규, 지우 아빠. 자, 출발이요. 자, 지우 아빠님 속도가 더 나오시는 것 같아요. 자, 올 때는. 그죠? 네. 자, 지우 아빠님 선두입니다. 아이고! <laughs> 아, 지름길 인정! 잠깐 내둬봐요. 잡으면 안 돼. 들어오면 인정이야. 들어와. <laughs> 자, 파이널. 아, 본인 레인 맞나요? 자, 지금. 맞아요. <laughs> 여기, 야, 천원은 여기까지입니다. 야, 완주 못하나요? 멈추나요? 멈췄습니다. 재대결하겠습니다. 재대결하죠. 자, 결승 다시 하겠습니다. 3라운드 준비, 출발. 자, 정진규 선수 좀 더 빠릅니다. 자, 지우 아빠님. 자, 아까와 같은 또 지름길 작전 쓰실지. 자, 지름길, 지름길, 지름길. 아, 지름길 못 쓰셨네요. 자, 지우 아빠님 선두. 자, 정진규 힘내고 있지만, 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정말 레인보우 남아서 희망은 있죠? 희망은 있죠? 아, 하지만 지우 아빠님 치고 나가는 속도가 최종 결승 진출자는 지우 아빠입니다. 자, 준비 되죠? 뚱냥 챔피언 권자루 출발입니다. 자, 속도를 안 낮추시네요. 권자루 선수 빠릅니다. 야, <laughs> 웨이브를 넘었어. 웨이브를 넘었어. 와, 아니, 씨. 아, 속도를 왜 안 낮추는지 모르겠네. 자, 승리는 뚱냥! 자, 시그널 주목 출발입니다. 정진규 선수, 아, 리어 걸렸습니다. 김창식, 정진규, 정진규 선수 이탈. 자, 지우 선수가 선두로 치고 나왔고요. 김창식 선수 역전했습니다. 현재 두 번째 바퀴. 자, 김창식 앞서고 있습니다.
자, 지우 선수 마지막 힘을 내고 있지만, 자, 김찬식 선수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승리는 김찬식 축하하고요. 박가온 이박하 출발입니다. 아, 정말 정현 선수 너무 고통받는데요? 차가 뒤틀렸을 수도 있어. 네, 차가 계속 이탈하다 보면 이게 뭔가 몸체가 뒤틀려서 밸런스가 틀어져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샤시 교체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제 이박하 선수가 더 빠르고요. 정현 선수가 한 바퀴를 다 못 도셨거든요, 지금까지 내 기억으로. <laughs> 한 바퀴를 못 돌았어. 준비, 스위치. 자, 시그널 주목. 3, 2, 1. 출발입니다. 자, 강관우 선수 선두. 자, 푸른 선수 역전했습니다. 자, 더 빠른 선수 푸른 선수. 건우야, 뒤로 나오면 너 잘 보여. 나도 잘 보이고 너도 잘 보이고. 자, 선두는 푸른 선수 현재 두 번째 바퀴. 자, 이탈 없이 완주한다는 푸른 선수의 승리가 네, 이렇게 보이고요. 강건우 선수도 아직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어려운 점프. 오, 이탈 안 했고요. 자, 푸른 선수 승리하기 직전 승리는 마지막에 뒤집혔습니다. 강건우 승리. 마지막에 역전승 축하합니다. 자, 스위치 on. 자, 패자발전입니다. 자, 뒤로 나와주세요. 자, 지우 선수 선두. 자, 정현 선수 이제 저 악마의 구간을 넘었다. 저 웨이브. 자, 꿈에 나올 것 같죠. 웨이브 넘었고요. 자, 지우 선수가 선두. 자, 정현 선수 이번에는, 이번에, 돌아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주만 하면 돼요. 지우 선수 그리고 박가온 완주만 하면 됩니다. 선두는 지우. 야, 잘 잘했고요. 자, 박가온 선수 두 분 완주하면 됩니다. 승리는 지우 그리고 박가온 축하합니다. 챔피언 정진규 출발. 자, 패자발전. 다음 주자는 곤자르 푸른 선수고요. 준비해주세요. 자, 데스매치입니다. 정진규 선두 그리고 챔피언 선수. 와, <laughs> 챔피언 좋다 말았습니다. <laughs> 자, 이겨내면서. 자, 완주할지 보겠습니다. 완주할지. 오, 설치 좋고요. 아, 챔피언 선수, 어렵게 됐습니다. 승리는 정진규 축하합니다. 곤자르 드드 출발. 자, 곤자르 선수가 차량을 바꾸셨네요. 자, MA 대 MA입니다. 자, 착지 좋았습니다. 자, 선두는 곤잘레스. 자, 푸른 선수 뒤쪽 보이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자, 곤잘레스 선수 점프. 착지 좋고요. 푸른 이탈. 아, 곤잘레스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곤자르 승리. 마지막 4라운드 패자발전 끝났고요. 자, 4라운드 본선입니다. 자, 스핀 바이퍼 대 듀얼리치. 자, 듀얼리치 똥냥 선수가 선두. 자, 착지 좋고요. 빠릅니다. 똥냥.
자, VZ 단점이 뒤에 리어가 걸릴 수 있다는 건데, 자, 리어 걸림없이 지금까지는 주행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야, 빠릅니다. 뚱냥 선수 오늘 완전 한다면은, 자, 오늘 결승 진출도 가능해 보이는데요. 아, 거의 완벽한 주행. 뚱냥 승리 축하드립니다. 와, 퓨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 이탈하면 기본킷은 오늘 끝입니다. 자, 이방카 선수가 더 빠르고요. 박건우 선수 뒤로 나오세요. 자, 선두는 이방카, 박건우 선수. 자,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고요. 자, 첫 번째 바퀴 먼저 통과했어요. 이방카님이. 이탈할 뻔. 이탈할 뻔했습니다. 이방카님 이탈하면 패배입니다. 자, 마지막 바퀴 이방카 통과했습니다. 자, 파이널 랩. 자, 어려운 구간. 자, 여기에서 관건입니다. 착지 좋고요. 자, 이대로 들어올까요? 자, 점프, 마지막 점프. 착지 좋습니다. 이방카 승리. 자, 준비 출발했습니다. 지우 선수가 더 빠르죠? 자, 박건우 선수 안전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에오로 아반떼 대 섀도우 샤크. 자, 지우 선수 빠르네요. 이제 두 번째, 오, 지우 선수 이탈! 자, 이렇게 되면 박가운 승리 축하합니다. 그죠? 시간을 주고, go! 자, 이방카 선수가 뚱냥 선수랑 대결을 다음에 펼칠 건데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와, <laughs> 라이벌전! 라이벌전! 자, 곤자루가 역전했습니다. 자, 곤자루 파이널 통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 레인보우, 레인보우, 레인보우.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정지기 선수 승리입니다. 띠용, 띠용, 띠용. 자, 이방카 뚱냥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 속도는 오늘 보니까 뚱냥님이 제일 빨라. 이거 봐. 빠른 거 봐. 미쳤습니다. 자, 듀얼 레이스 VZ. 요즘 VZ가 기본킷에 많이 모여요. 네, 많이 보입니다. 네. 돌고래 점프. 자, 생긴 것도 돌고래 같아가지고 점프도 돌고래처럼 잘 뛰네요. 벌써 마지막인가? 와. 와, 살았어! 잠깐만, 살았다고? <laughs> 자, 뚱냥님 패배. 되셨나요? 가온아 3번에서 할게. 3번. 출발입니다. 다시 가. 스타트 지나서 살짝 손이 닿지만 그냥 인정하고 가겠습니다. 잘 놓으셔야 돼요. 살 수도 있어. <laughs> 야, 다운 코스가 살렸다. 자, 정지기 선수 이탈할 뻔했지만 살았고요. 자, 이제 마지막이죠. 정지기 완전한 승리. 박건우 선수는 아쉽게 돼요. 여기까지입니다. 정지기 승리 축하합니다. 자, 가온 선수 고생했습니다. 그죠? 시간을 주고, 자, 준비 스타트했습니다. 자, 정지기 선수와 이방카 두 분 중에 한 명은 최종 준결승 올라갑니다. 자, 1, 2, 적어도 4등 안에 드는 거죠? 1, 2, 3등에게는 우리 상패와 상품 나가고요. 4등에는 컵너블 드립니다. 자, 이방카님 더 빠른 모습. 정지규 역전.
자, 이제 완주해야 됩니다. 자, 이방카님 마지막. 이탈 안 했어. 이탈 안 했어. 자, 이방카 최종 준결승 진출입니다. 자, 그래서 이기신 분들 최종 결승 확정입니다. 지신 분들 다시 한번 기회가 있고요. 자, 최종 준결승입니다. 자, 최종 결승으로 올라갈 한 분 누가 될지 현재 푸른 아빠님의 선두입니다. 자, 푸른 아빠님 오고, 아, 어쩜 이렇게 빠를까요? 리오 걸렸습니다. 살아났고요. 자, 완주 기준입니다. 참고로. <laughs> 자, 앞구르기 할 뻔. 야, 어쩜 저렇게 잘 갈까요? 자, 푸른 아빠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푸른 아빠님 최종 결승 진출. 자, 아까 깍두기님이 챔피언을 이기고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아빠도 이겨버리지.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선두는 이방카. 자, 먼저 레인보우 탔습니다. 자, 이방카 선두. 자, 깍두기 선수 따라잡을지 꽤 가까이네요. 자, 첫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자, 두 번째 점프 좋습니다. 자, 이방카 선수가 더 빠르지만 점점 간격이 좁아집니다. 자, 이방카 버티고 있고요. 자, 깍두기 레인보우 나왔죠? 아, 이방카 이방카입니다. 자, 완주해야 됩니다. 깍두기 최종 결승 축하드립니다. 최종 결승 진출입니다. 이방카 지우아빠님 출발입니다. 자, 지우아빠님이 2코스, 그리고 이방카님 아웃코스 출발했습니다. 자, 아이들은 다 떨어졌는데 지금 아빠들만 남아가지고 <laughs> 자, 신나게 달리고 있고요. 자, 지금 이방카님이 먼저 앞서고 있죠. 자, 지우아빠님 역전 가능합니다. 자, 누가 빼빼로 따먹기 대결. 자, 지우아빠님 빼빼로가 먹고 싶나요? 빼빼로 싫어! 아, 자, 지우아빠님 빼빼로 맞죠? 자, 축하드립니다. 이박하는 자, 결승입니다. 준비. 그렇죠? 이박하 깍두기 투어 출발입니다. 자, 결승입니다. 마지막 대결이고요. 아, 푸른 아빠님 3등이고요. 자, 이박하 깍두기 대결입니다. 이박하 선두, 깍두기 2등. 자, 아까 이박하님이 졌는데. 자, 이제 두 번째 바퀴 통과합니다. 자, 파이널. 자, 이박하 선두. 자, 깍두기 선수 역전 가능합니다. 뻥이에요. 역전 못해요. <laughs> 자, 이박하 1등입니다. 2등은 깍두기, 3등은 푸른 아빠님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